청정해역 포항 앞바다에 이남미 리포터가 떴다.
안녕하세요. 대장금의 장보는 여자 이남입니다. 제가 포항에 나와 있는데요. 포항에 왔기 때문에 해산물을 먹을 줄 알았지만 아니라고 하네요. 아주 귀한 한 끼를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숟가락만 들고 왔거든요. 어딘지 지금부터 저와 같이 가시죠. 출발! 이쪽.
한국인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쌀? 그중에서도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해 더욱 특별한 주인공이 있으니 쌀쌀한 날씨 속 고소하고 따끈한 감칠맛으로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경북 포항으로 출발! 한국인의 힘은 밥심이라고 했던가. 숟가락 들고 낼름 도착한 곳은 포항시 북구 양덕동.
어, 맞게 온 것 같은데. 계세요? 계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엠비씨 대장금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여기 오면 건강한 한 끼를 맛볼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 맞나요?
아, 그럼 암호를 대셔야 되는데요?
암호요, 암호. 암호, 암호. 아! 밤안개. 혹시 그...
그 현미 아니고요.
아, 저...
일단 한번 들어보셔요. <laughs>
우와, 그 현미는 아니지만 뭔가 있긴 한가 봅니다. 가시죠. 오, 이야.
네.
고소한 냄새만큼이나 구수한 제품들이 한가득 진열되어 있는 이곳. 포항에서 생산되는 친환경 현미를 판매하고 있는 유기농 매장이다.
야, 저는 그냥 건강한 한 끼를 맛볼 수 있다고 해서 바로 밥을 주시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뒤에 보니까요. 너무 이쁜 병들이 무슨 이게 음료수병 같기도 하고 견과류병 같기도 하고 그래요, 사장님.
저희는 유기농 현미를 원료로 해가지고요. 자연 발아라는 방법으로 해서 제품을 만들었는데 현미를 아주 간단하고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미가 숙성되는 발아실. 이곳은 오픈형 공장으로 직접 현미가 발아되는 모습과 제조 과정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저희들은 일차적으로 유기농 현미쌀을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을 해요.
아, 네.
어, 세척해가지고 요 상태에서 열 시간 정도 물에 불려요, 살을.
어, 네.
그거는 현미 피부를 열어주는 거거든요. 발아하기 위해서.
열 시간 물에 불린 현미는 저온 숙성으로 삼 일간의 인고의 시간을 더 견뎌내면 영양 가득한 건강 발아 현미로 거듭나게 된다.
자, 제가 이 발아실 안에서 보니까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발아된 친구들이 어, 좀 먹어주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드디어 이 친구가 바로 칠십이 시간 발아된 그 현미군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뭔가 떨립니다. 우리 얼굴에 팩하고 나면 내 피부가 좋아졌을까 이런 느낌 들잖아요.
음.
살짝 한번 공개를 해봐도 될까요?
네, 그렇게 할게요.
자, 짜자자.
음.
오, 아니, 아 이거 뭐, 뭐라, 뭐, 뭐라 그러죠? 여기 실처럼.
네.
와, 싹이 자랐네요.
이 발화된 싹이에요. 네.
근데 사실은 뭐 마트라든지 여러 군데에서 현미를 사 먹을 때 발아 현미라고 하고 샀지만 이런 싹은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 네. <laughs> 그건 아마 요즘 지금 일반적으로 시중에 유통되는 발아 현미는 물 안에서 삭을 틔워서 나오는 그런 현미를 발아 현미라고 많이 칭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자연 발화시켜서 제품화 시켰는 거는 저희 업체가 처음이에요.
네.
우리나라에서. 현미는 발화되는 그 과정 자체가, 원리 자체가 미생물로 인한 효소 분해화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그 결정점에서 터지는 게 이 발화예요.
아, 네.
네.
어.
그 시간이 딱 칠십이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음.
발아 현미는 적당한 온도, 수분, 그리고 산소를 공급해 싹을 틔운 것으로 이곳에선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직접 현미를 발아시키고 있다. 발아 현미의 피부가 활짝 열리면 최상의 발아 상태가 유지되도록 그 상태로 찜통에 한번 쪄주는데, 이렇게 발아 현미를 제조하는 곳은 전국에서 이곳이 유일하다고.
저희가 칠십이 시간 발화된 현미를 가지고 찌는 공정을 거치고요. 저온으로 건조를 하고 저온 로스팅을 해서 나오는 거는 발아 현미차가 되는 거고, 고온 상태로 해서 분쇄를 하게 되면요, 볶음식이 되는 거고, 약간 두꺼운 질감으로 해서 파쇄를 하게 되면 생가루라는 제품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과 일회용 식단에 익숙해져 있는 현대인들에게 건강하고 깨끗한 자연식만을 제공하고자 오늘도 분주한 씨앗농부.
사장님, 현미차가 있다더니 지금 이 솥에다 끓이고 계시는 건가 봐요.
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칠십이 시간 발화된 자연 발화 현미를 가지고 조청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오로지 시간과 정성, 믿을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지고 있는 씨앗농부의 제품들. 이남미 리포터도 가만히 있을 순 없다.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섰는데,
아니, 근데 이게 청 만드는데도 이렇게 많은 공정이 앞에 필요한 거예요?
어, 그럼요. 우리 조청 하나 나오는데 발화 시간 다 빼고도 조청 시간만 스물네 시간이에요. <laughs> 기계로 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몸도 편하고 작업량도 많고 다 좋아요.
예.
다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걸 못해요.
뭔데요?
제대로, 제대로 나오지를 못해요, 제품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걸 완전하게 빼내려면 손이 제일 좋아요.
제일 좋은 기계였네요.
맞아, 이게 제일 좋아요.
<laughs> 아, 그렇구나.
뭐니 뭐니 해도 사람 손맛이 최고. 이남미 리포터의 손맛을 한가득 담아 곱게 우려낸 연물을 솥에다 붓고 열 시간 이상 은은하게 졸여주면 추운 날씨 감기 걱정 필요 없는 발아현미 조청이 완성. 오, 때깔부터가 남다르다.
자, 현미로 만들어진 모든 것들이 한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만들어봤던 게 조청이었잖아요.
네네네.
조청부터 그럼 일단 맛을 한번 볼까요?
숟가락에 조청을 푹 찍어 일단 입속으로 직행. 헉, 그 맛은 어떨까?
어, 근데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가서 그런지 그냥 달달한 조청이 아니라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달지가 않죠.
네.
조청인데.
어, 그러니까요.
네.
처음에는 달다는 생각이 질금 때문에 약간 들다가 끝맛은 정말 그 현미의 고소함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네. 음, 그쵸.
어, 신기하네요.
현미의 고소함을 그대로 맛보고 싶다면 현미 가루를 이용해 샐러드나 요거트에 솔솔솔솔 뿌려 먹으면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고 이보다 더 좋은 보약이 없다.
저희 현미는 식이섬유가 일반 백미 기준으로 삼십 배 정도가 높아요.
와.
소화기관 약하시고 위장 트러블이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네. 아니, 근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거의 현미 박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제가 십일 년 전에 췌장암 수술을 했어요.
에, 진짜요?
아, 예.
아니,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는데 수술을?
어, 지금은 어, 완전 완치죠. 완치고 이제 건강해졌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있고.
네.
그런데 십일 년 전에 췌장암 수술을 하고 난 후에 회복 이렇게 할 때 이제 잘 못 먹고 이럴 때 제 나름대로 이 방법을 찾은 거예요.
다시 찾은 건강의 은인이기도 한 현미. 몸소 느낀 현미의 효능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시작하며 이제는 떼려야 뗄 수 없는 현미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다.
현미가 더 이상 멀지 않고 우리에게 가까운 친구라는 거, 그리고 간편하게 아주 손쉽게 먹어볼 수 있다는 거 오늘 알게 됐습니다.
어, 그럼요. 네.
현미하면 건강이잖아요.
네네.
여러분들 아마 보셨으니까 아마 지금 많은 분들이 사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현미로 건강을 챙기세요.
한국인의 힘은 밥심! 밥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깊어져가는 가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우리 쌀 유기농 백 퍼센트로 만든 발아현미로 몸과 마음을 살찌우세요.